안녕하세요. 쉽고 친절한 어깨 설명 어깨친구 이효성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알아볼 내용은 어깨 통증의 대명사 오십견입니다. 이 오십견에 대해서 알아보려면 오십견의 유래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 오십견이란 말은 실제로 일본에서 먼저 유래된 말입니다. 일본 사람들이 보니까 50세 근처가 되면 어깨 통증이 극심하고 또 팔은 잘 안 움직여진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좀 두루뭉술하게 50대 때 어깨가 아프다, 그래서 50과 어깨 견자를 써서 오십견이라고 부르게 된 것입니다. 병원에서 진료를 보다 보면 실제로 많은 환자분들께서 자기 오십견 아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런 환자분들을 진찰해보고 또 검사를 해보면 어떤 분들은 회전근개 힘줄 파열이 있으신 분도 계시고, 어떤 분들은 석회성 건염이 있으신 분도 계시죠. 또 어떤 분들은 이두박근 힘줄에 문제가 있는 분들도 있고, 또 어떤 분들은 어깨 단순 염증인 분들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환자분들이 생각하는 이 오십견이라는 질병의 범위가 굉장히 다양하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특정한 질병을 지칭하는 말이 아니라는 겁니다. 그런데 이렇게 되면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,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환자분들이 일단 병을 이해하기도 힘들고 또 다른 치료 방법을, 잘못된 치료 방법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. 또 의사 입장에서는 환자분들한테 치료를 권하기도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죠. 따라서 어깨를 연구하시고 어깨 환자를 진료하시는 선생님들은 이 오십견이라는 말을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. 오십견이라는 말 대신 유착성 관절낭염이라는 말을 사용하십니다. 이 오십견, 그러니까 유착성 관절낭염, 우리가 주변에서 건너 건너 들었을 때 공통적인 특징들이 몇 가지가 있죠. 일단은 어깨 통증이 심하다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깨의 운동 범위가 제한이 된다라는 것이죠. 팔을 얼추 밑에서는 잘 사용하겠는데 팔을 위로 쭉 든다든지 뭘 잡으려고 쭉 뻗는다든지 팔을 뒤로 돌리려고 할 때 극심한 통증이 일어난다는 것이죠. 그러니까 좀 정리하자면 우리가 오십견이라고 알고 있는 질병은 어깨가 좀 굳는 병이다라는 것이죠. 그런데 어깨는 왜 굳을까요? 이 유착성 관절낭염의 뜻을 풀이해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. 유착성 관절낭염에서 관절낭은 어깨를 싸고 있는 동그란 관절 주머니를 의미합니다. 이 관절 주머니는 평소에 얇고 하얗고 깨끗해서 또 말랑말랑해서 팔을 좌우로 움직이거나 아래 위로 움직일 때 같이 쭉 늘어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.
하지만 이 유착성 관절낭염에서 이 관절낭은 딱딱해지고 질겨지고 떡져 있습니다. 그래서 유착이라는 말을 쓰고요. 실제로 관절막도 많이 두꺼워져 있고 뻘겋게 염증이 올라와 있습니다. 따라서 이 두꺼워진 관절막으로 팔을 움직인다는 것 자체가 어려울 수 있어서 운동 범위가 제한된다는 것이죠. 다시 말하자면 유착성 관절낭염은 이 관절낭이라고 하는 관절 주머니에 염증이 생겨서 유착, 관절낭이 질겨지고 딱딱해지는 질병을 의미합니다. 우리가 오십견이라고 알고 있는 이 질병은 사실 유착성 관절낭염이라는 질병이다. 이 유착성 관절낭염의 단어의 뜻대로 어깨 관절막의 염증이 심해져서 관절막이 좀 질겨지고 딱딱해져서 팔이 잘 움직여지지 않는 병이다. 이런 거였죠. 다음 이 시간에는 이 유착성 관절낭염의 손쉬운 자가진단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쉽고 친절한 어깨 설명, 어깨친구 이효성이었습니다.